반갑습니다. 경성다육입니다. 네, 12월 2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는 제가 대전 지역으로 개인적인 볼일을 본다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못 드렸고요. 또 개인적인 볼일 보다가 조금 여유가 돼서 지역에 계시는 사장님께 연락드려서 한번 다 찾아뵈도 되냐, 그렇게 문의를 드려서 또 찾아뵙고 좋은 말씀 듣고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직 제가 김천을 많이 벗어난 적도 없고 많은 사장님들을 만나본 건 아닌데 그런 만남이 자체가 너무 소중한 것 같습니다. 서로 간의 또 소통, 그리고 농사에 관한 정보, 그리고 다육이 쪽에 대한 어떤 팁들, 그런 만남에 대한 소중함이라 그래야 될까요? 나 혼자 열심히 또 농사를 짓는 것도 재미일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또 혹시나 또 내가 알고 있는 정보 중에서 착오가 있을 수도 있고요. 또 더 나은 방법이 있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항상 다육이 쪽은 서로 또 소통하면서 함께 기쁨을 나누고 하는 그런 재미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어제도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습니다. 또 게다가 <laughs> 어제 만났던 사장님께서 또 거한 선물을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한 마음으로 또 선물까지 받아서 돌아왔습니다. 결코 제가 그런 선물 <laughs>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사람은 또 많이 다녀봐야 된다. <laughs> 많이, 많이 또 인맥을 쌓아야 된다. 그렇게 다짐을 하고 왔고요. 또 오늘 영상이 12월 2일, 12월 달의 첫 번째 영상입니다. 올 한 해도 이제 마지막 달인 12월 달인데요. 이번 년에 첫 1월 달 출발할 때 혹시나 또 가슴에 품었던 생각들, 또 올해 꼭 이루고자 했던 어떤 목표나 그리고 또 생각들이 있으셨는데 혹시나 그런 것들을 못 이루어졌다면 이번 한 달 동안 꼭 이루어지시길 바라고요. 또 12월 달 한 달도 한 달 동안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경성다육에서는 응원하겠습니다. 12월 2일 12월 달의 첫 번째 영상인데요. 오늘 준비한 아이들 소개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첫 번째 아이는 21번 돌기 마리아입니다. 환엽성이 아니라 이렇게 세엽적인 잎장을 가지고 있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돌기, 그리고 색발현 상당히 또 선명하게 깔끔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밸런스와 아래쪽에 층수도 높게 나오면서 상당히 또 예쁜 수형 잡아가고 있는 돌기 마리아 아이고요. 또 이런 아이들도 대품으로 키우시며 상당히 또 돌기 마리아만의 그런 포스를 느낄 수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색감과 얼굴이 반듯한 돌기 마리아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이 아이 전체적인 사이즈는 지금 약 13cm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21번 돌기 마리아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2번 고혼진입니다. 고혼진 아이들 중에서도 상당히 반듯한 얼굴이고요. 입장으로 안쪽으로 보이는 약간 고혼진만의 색감 자체가 얼굴 안쪽이나 아래쪽 입장까지 전체적으로 골고루게 이렇게 색발현 나타나고 있습니다. 고혼진만의 특징인 입장에 큰 상처도 없고요. 옆쪽 모습이나 위쪽 얼굴 전체적으로 밸런스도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요 아이는 위쪽 얼굴에서 요 입장 한 장에 살짝 상처가 있는데 요 점 말고는 전체적으로 깨끗하게 입상 나오고 있고요. 네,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고혼진 중 아이들 중에서도 상당히 또 예쁜 얼굴 가지고 있는 고혼진 아이고요. 네, 요 아이 지금 사이즈는 약 10.5cm가 나옵니다. 22번 고혼진 가격 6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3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마리아 복륜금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환엽성이 엽성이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에 보이는 맑은 톤의 색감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전체적인 얼굴도 반듯하고 입장도 깨끗하게 나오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쪽 얼굴에서 보면 이렇게 반듯하게 수형 잡아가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요 아이 아래쪽에 보면 요 입장이 1층, 요 입장이 2층 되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제 물 뿌렸는데 아직까지 이렇게 약간 물을 머금고 있는 <laughs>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약간 진한 녹이 아니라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녹색감에 또 그 녹을 싸고 있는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아입니다. 요 아이 뿌리 잘 나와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9cm가 나오고 있습니다. 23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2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4번 마리아 복륜금 아입니다. 두터운 입장 가지고 있고요. 큼지막한 얼굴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은하게 퍼지는 요런 색감 자체가 요 아이도 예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층수도 높게 나오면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런 아이들은 상당히 또 예쁜 얼굴이고 입장도 손상 없이 깔끔하게 나오고 있어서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진한 녹보다는 방금 전에 아이들처럼 이렇게 또 약간 은은하게 퍼지는 녹과 그 녹을 싸고 있는 색감 자체가 이렇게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봐도 네, 반듯한 얼굴 네, 가지고 있는 마리아 복륜금 아이고요. 이 아이 뿌리 네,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사이즈는 약 11cm까지 나옵니다. 네, 24번 네, 마리아 복륜금 가격 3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5번 클라우드 퀸입니다. 네, 클라우드 퀸. 약간 아래쪽의 잎장은 조금은 네, 짙어 보이는 색감 가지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는 상대적으로 밝은 톤의 색감을 나오고 있습니다. 클라우드 퀸만의 이런 잎장에 보이는 이런 무늬 잘 표현되고 있고요. 얼굴도 반듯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면 네, 요 잎장이 1층이고요. 네, 2층 이렇게 층수 가지면서 목대 자체가 생장조 자체가 위쪽에 있어서 커팅 빠르게 진행해도 될 아이로 보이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맑은 톤의 색감과 진한 이런 무늬 잘 표현되고 있는 네, 클라우드 퀸 아이입니다. 네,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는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12cm까지 나옵니다. 25번 네, 클라우드 퀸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6번 로얄 샤넬입니다. 네, 로얄 샤넬. 요즘 좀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네, 로얄 샤넬 아이고요. 조금은 새엽적인 잎장과 얼굴 안쪽에 보이는 약간 노란빛을 띠는 이런 색감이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손톱 끝과 라인 따라서는 이렇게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요. 이 아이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반듯한 얼굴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얄 샤넬만의 이런 잎장 수형 그리고 색감 잘 표현되고 있는 네, 아이고요. 이 아이 지금 뿌리 밭에 활착을 못했다가 이제 좀 어느 정도 활착하고 조금은 단단한 느낌의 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아이 지금 사이즈는 약 4cm 이상 나오네. 4.5cm 정도 네, 나오고 있는 네, 로얄 샤넬 아이고요. 26번 로얄 샤넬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가격 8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7번 스칼렛금입니다. 층수 좋고요. 위쪽에서 보면 촘촘하게 잎장 모여지면서 쫙 펼쳐지면서 예쁜 얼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생장점 안쪽으로는 얇은 잎장, 그리고 나오면서 조금은 잎장 자체가 멀어지는 이런 수형을 보여주고 있고요. 손톱과 잎장 끝에 부분으로는 약간 은은하게 퍼지는 이런 핑크빛이 네, 물들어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사이즈도 괜찮고요. 아래쪽에는 네, 커팅 가능할 만큼 상당히 높은 층수를 네, 보여주고 있는 스칼렛금 아이고요. 잎장으로도 이렇게 약간의 녹줄선이 네, 가지고 있는 게 특징인 아이입니다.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사이즈는 약 9cm가 나오고 있습니다. 27번 스칼렛금 가격 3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28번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들 중에서도 조금은 이렇게 중간에 보이는 색감 자체가 조금 특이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골드보다는 조금은 중간에 녹이 조금 약하고요. 잎장 싸고 있는 이런 노란색의 복륜 색감이 전체적으로 조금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잎장 자체도 조금의 환엽성을 보이는 것 같고요. 요 아이 아래쪽에 보면 요 아래쪽 수문 1층이 있는데 1층, 2층, 그리고 요 잎장이 3층 이렇게 층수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은 반듯하고요. 약간의 색감적인 요런 좀 특이함이 보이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요 뿌리는 잘 나와 있는 아이입니다. 전체적인 수형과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아이는 지금 사이즈 약 6cm가 나옵니다. 28번 골드 다이아몬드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29번 골드 다이아몬드입니다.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층수도 높게 나오면서 전체적인 수형과 사이즈 상당히 또 괜찮게 나오고 있습니다. 얼굴 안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수형 반듯하게 나오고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이 아이는 위쪽 얼굴에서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정도의 조금 금이 강해 보이지만 잎장 중간으로는 녹을 머금고 있는 잎장들을 가지고 있고요. 옆쪽에서 봐도 이렇게 층수가 높아서 커팅 가능한 층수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쁜 색감 수형 잡아가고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요 아이 뿌리 튼튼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지금 약 8.5cm 정도 나오고 있는 골드 다이아몬드 아이고요. 요 아이는 아래쪽에 그대로, 요 아이 위쪽에서 보면 얼굴이 반듯하고 수형이 예뻐서 그대로 대품으로 키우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래쪽에 요런 부분이 또 신경이 쓰인다, 약간 요런 잎장의 부분이 마음에 안 든다 하면 한번 더 커팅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아홉 번째 아이는 골드 다이아몬드 소개시켜 드렸고요. 29번 골드 다이아몬드 가격 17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30번 나비금입니다. 사이즈도 괜찮고요. 얼굴 쪽에 보이는 이런 색감, 그리고 아래쪽에 보이는 층수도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이런 얼굴, 그리고 속 잎장에 보이는 색감 정도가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는 나비금 아이고요. 세엽적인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감 자체가 상당히 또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면 요 잎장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고요. 얼굴 안쪽에 보이는 요런 색감과 전체적인 수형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게 나오고 있고요. 사이즈는 지금 약 8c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예쁜 얼굴, 성장하고 있는 나비금 아이고요. 30번 나비금 가격 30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